안 해. 음, 사랑니를 뽑았어요. 이거
<laughs> 사랑니를 뽑았어요. <laughs>
사랑니 이쪽에 사랑니를 뽑았어요. 아, 이럴 줄 알았으면 좀 진작에 뽑을걸. 오늘 어디 가요?
오늘 저희는 대구에 있는 카라반 판매 매장을 가려고 합니다.
아우, 네.
울산 박람회를 갔었는데 어, 카라반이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 제품에 대해서 좀 더 구경도 하고 알아보고 싶어서 대구에 있는 이제 지점을 가고 있습니다. 유진이가 지금 사랑니를 뽑아서 한쪽에 부어 있는데
다, 다음 주에 이쪽 뽑거든요? 저 이번 주에 이쪽 뽑고, 다음 주에 이쪽 뽑고.
<laughs>
사실 아프다는 핑계로 계속 먹고 눕고 먹고 눕고 이래가지고 오히려 살이 더 쪘을 수도 있어.
근데 어,
나는 사랑니 다이어트를 하려고 했는데 처참 실패한 것 같은 느낌. 여기 있다.
어, 드디어.
여기 왔습니다. 카이트.
하였습니다.
여기네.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이쪽이야.
근데 이거 너무 좋다. 폴딩 트레일러.
확실히 통창 예쁘긴 하다.
출고는 이제 몇 달 전부터 지금 출고가 이제 서서히 되기 시작하고 있어요.
네. 아, 지금부터.
예, 예.
아, 난 노란색이 더 이쁜 것 같아. 어.
한번 들어가 봐도 돼요?
네네, 신발 벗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네.
네. 밑에 숨어 있어요. 예.
오.
이게 테이블이 고정 테이블은 아니죠, 바닥에.
네, 고정은 아니시고 이제 이렇게 당겨서 쓰실 수도 있게.
네. 네.
예. 이 로고가 저희 이제 대구 이렇게 재단해서 본 떠가지고 만든 거거든요.
아.
근데 이거 있어야겠는데?
어, 이거 좋다.
예, 되게 좀 고급스러운, 예, 좀
그러니까.
폭신폭신하다.
비쌉니다. 예. 퀄리티가 되게 좀 괜찮아서 저 냉장고 밑에까지 저렇게 딱 디테일하게.
음, 사이즈가 딱 맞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
네네네. 네네.
한번 좀 올라가 봐도 될까요?
네네네. 올라가세요. 예.
근데 통창이 더 예쁘긴 하다.
통창?
응.
한번 옆에랑 비교해 볼래?
어. 위에 창이랑 통, 옆에 창 없는 거 빼고는.
외관 금색인 거, 그리고 윗창문, 앞창문이.
어. 이거 한번 줘봐.
어, 한번 들어가 봐.
비교해보자.
그죠? 아, 근데 엘이가 진짜 창이 위에가 다르구나.
사장님은 제가 전화를 드려서 여쭤보고 싶은데 지금 출고 중이라서 끝나고 안
네. 아,
확실히 넓긴 넓다.
펴지니까.
창이?
어, 창이. 확실히 넓긴.
아, 그러네요. 좀 개방감이 다르네.
맞지? 어, 개방감이 확실히 좋긴 하다, 이게.
인디고 블루 색상이고 그다음에 화이트, all white로 가실 수 있고요.
네. All white.
예.
어, 이것도 괜찮은데?
이건 이제 육백이십짜리.
어, 어때? 나 이거 진짜 좋대, 오늘.
와, 이거는
와, 이거 진짜 좋다. 와, 이거 사고 싶다.
이거 사고 싶어?
어.
<laughs>
한번 보세요.
아니야, 근데 화장실 문은 하, 하얀색이 좀 더 많은 게 더 예쁜 것 같다, 하네. 우와.
그치, 이게 다 하얀색이 되는 거지.
어.
여기가 이제 이백이십 들어가는 거고, 이 안쪽으로는 어떻게 넣어요?
네, 여기 이제 그냥 쑥 잡아놓으면 들어가요.
아,
아.
이렇게 밀면 여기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얘를 꼭 닫아주시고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아.
네.
내려, 내려주시고.
어. 이거는 이제 이백이십 볼트 물리는 거고, 그죠?
그렇죠.
이게 청수 쪽인 거죠?
예, 정수 이제 물 넣는 호스. 예. 호스 이제 꽂아가지고 그냥 물 받으시면 돼요.
아, 이렇게.
예. 거기 왔어요. 거기 이제 통받쳐 놓으셔야 돼요. 물이 이제
아, 이렇게 해서. 사장님, 죄송한데 한번 좀 누워봐도 되나요? 네.
누워서 보면 좋긴 좋아. 봐봐.
아, 근데 이거 진짜 개방감이 다르네.
창이 크니까 좋지. 어, 개방감이. 개방감이 달라.
개방감이 와, 아, 다르네 진짜.
위에도 봐봐.
그리고 천장이, 아, 근데 이거 진짜 개방감이 진짜 좋긴 하네.
아, 근데 이렇게 누워가지고 비 오면 진짜 비 맞는 거 보면 딱 좋긴 할 것 같아. 편해?
충분한데?
그래.